이렇게 음, 쌀쌀하니 좋네. 와인. 식욕을 약간 돋게 하는
음.
보광 타임이나 빵. 빵은 빵.
부모님 모시고 이런 데 오려고요. 엑스트라 버진이면 유사한 거 아니야?
다르나? 엑스트라 버진. 어?
유사한 거 아니야? 물론 품종 차이는 있겠지.
아니다. 엑스트라 버진부터 해서 엑스트라 버진 밑에는 사실 취급도 안 해주고 엑스트라 버진만 해도 등급이 엄청 있고 불에 가열하는 거는
그 거기서도 있어.
이거 먹는 거는?
찍어 먹는 거라든지 아니면 이제 마무리 마무리 한번 비싼 걸로 불러서 좀 들어오면 된 왔네.
이런 거 샐러드
오우.
맞춰.
뭐 머리 깔끔하게
어.
얼마 안 걸렸네.
하고 왔네. 네.
결제하지 마라.
예, 논알콜 먹어라.
출퇴근이 안 되나?
응, 논알콜 하기로 하지.
논알콜.
바에 갔는데 그때 글렌피딕 십이 년인가? 난 처음 먹어봤거든?
어, 어.
십이 년도 괜찮대 엄청.
글렌피딕?
어.
십이 년이 우리 집에서 먹어봤다 했나?
아, 이게 십이부터 십오, 십팔까지는 거의 비슷해.
아 그래? 그래 십이
어,
네,
먹어봤는데
어, 생각보다 거의 비슷해.
가성비가 제일 좋.
십이 년도 엄청 괜찮아.
글렌피딕 십이 년이 약 한 십몇 년 전에 우리 집에 있었다.
아니, 우리 맨날 먹는 게 십이 년이었어.
응, 그랬다.
사,
블루라벨보다 훨 나은 것 같은데 먹어보니까.
근데 그때는 모든 위스키에 프리미엄이 없던 시대긴 했어.
근데 네가 다시 블루라벨을 먹잖아? 그럼 맛이 좀 다를 거야.
아, 다르더라.
최근에 먹어봤냐?
난 최근에 먹어봤지.
뭐 블루라벨?
음.
어.
최근에도 먹어봤어? 그럼 나 최근에 먹어보니까 확실히 블루라벨이 좀 다르던데.
다르지.
아 글렌피딕이 뭐 입맛에 맞는 것 같아.
이게 맛이 밸런스가 제일 잘 잡혀 있고, 그리고 무난하게 뒤끝 없이 좀 맛있어.
싱글 몰트 한번 갔다가 이제 너처럼 peated로 와야 돼.
아, 피트한 느낌도 괜찮더라고.
아니, peated 내 집에서 줬었지. 셰리 위스키도 셰리도
셰리가
셰리, 셰리, 셰리 오크에 들어간 거 맛이 다르더라.
맛있어. 셰리도 맛있어. 아니, 싱글 몰트에서 좀 넘어가려고. 그 셰리나 peated.
피트로.
어, 저희가 시메사바 후에 참나무 숯불 화로 살짝 그릴려 준비했고요. 드실 때는 베이스에 깔려있는 caper 소스 스푼으로 듬뿍 떠서 곁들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예.
나 어제 시메사바 먹, 먹어보고 싶었는데.
뭐, 뭐, 유튜브 하나?
영상 찍고 있다.
응?
네.
그래서 스, 소스를 같이 먹으래서 고등어 심해.
어,
별로 안 했나?
음.
맛은 괜찮나?
뭐 예상은 가능한데 일단 비리 하나도 안 비리고 고등어 비린 맛이 하나도 없네.
이런 이럴 이런 데 오면 항상 그거
향도 흙향도 나고.
평소에 못 느껴봤던 미각이 약간 살아나잖아.
음. 최현석 식당 돌아가는 거 봤나? 주방 영상 봤나 혹시?
나는 예전에 봤
최근에 어쨌든 떠, 떠가지고
도망가 저기
그 초, 초이다신가?
초이 다시 같이 붙어있어.
어. 테이블 개수는 요거보다 조금 많거나 그건데 아니 직원 한 열 몇 명이서 요리하더라고.
그러니까 안 타산이 안 나오네.
그러니까 아 이게 남는 게 없다 이런 게
음식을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그게 좀 안 될 것 같아.
속도 중요하더라고.
숙, 숙달이 안 돼 있으니까.
속도가, 속도가 중요해 진짜.
숙달이 안 돼 있으니까.
약간 이 파란 색깔하고 같이 먹으니까 괜찮네.
근데 매장 하면은 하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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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정도 속도 난다. 그리고 한 한 일주일 안에 내가 하다 보면 일주일, 이주일 힘들지. 그때부터는 속도 팍팍 난다. 양반 싸는 거 중요해요.
근데
기본적으로 어렵죠. 파스타만 삶으면 되는 거 나왔어.
옛날에 막 까, 까르보나라 한다고 막 씨발 오만 막 크림 사가지고 막 넣어 넣어봐야 재료 재료만 남고 막 그러잖아.
그러니까 진짜 딱 그것만 보고 했을 때는 생크림 남고 어
우유로 하고 예, 우유도 막 들어가고 거의 우유였지.
양식은 빵도 해야 돼. 나- 남는 생크림으로 빵도. 소스가 뭐 특별한 건 모르겠는데 이 구운 게 음, 잘 구운 것 같아.
잘 구웠다. 근데 그 비린내가 하나도 안 나네.
어, 뭐 비린내 하나도 안 나고 스스로 잡은 것 같긴 한데 몰라 내가 좀 못한 데만 먹어서 그런가. 조금씩은 나더라고.
일본 가도 난다.
나는 그러니까 나는 데도 있고 좀 덜 나는 데도 있고.
또 그 맛으로 먹는 사람도 있다. 얘가 약간 그릇한 맛으로.
맞아, 맞아.
미각을 자극하는 맛으로.
일도다.
Non-alcohol 와인 프랑스 원산지의 르 페티 베레 와인 준비했고요. 세계 백 대 와인으로 지정된 non-alcohol입니다. 품종은 까베르네 쇼비뇽으로
집 문제부터 시작해서 좀 자기 돈이 많이 들어갔다 했는데 생각보다
직업 자체는 정신 차리게
이거 뭐 술안주로 딱 좋네. 짭짤하게. 안에는 참치인가? 뭐지?
금이한가
소고기,
타르타르
어?
소고기, 어, 한우, 아, 뭐, 익힌
아, 소고기 타르타르.
한우 한우
한우인데, 아, 저것도 있었네.
익힌 것 같은데?
캐비아야.
캐비어도 있었네. 아이씨, 못 봤네.
씨, 못 봤네.
이건 못 봤네.
같이 한번 골라보자. 이 위에 거는 뭐야? 위에 건 야채인가?
야채인데,
이 이름 뭐지 이거?
순무야 순무.
음,
맛있네. 햄 얹으니까 좀 맛이 풍미가 올라간다.
뭔가 비비어 들어가네.
음, 비벼 얹으니까 약간 풍미가 살아.
맞지? 풍미가 확, 확 나지. 나도 씹다가 먹었는데 맛이 약간 증폭돼.
콜라보.
아니 와인 맛이 나는데 진짜 맛있는 포도.
그래, 까르, 품종은 좋은 품종이던데.
어, 향도 좋다.
다 나.
어, 향 좋다.
어, 드디어 나왔다.
실례했습니다.
아, 향 좋다.
저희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라고 하는 이태리 원통 힐치즈에서 비벼드리는 까르보나라 준비해드렸습니다.
어제 또 저가 시커 먹고 어제 밤에 너무 배고파서 집에서 파스타 왔어.
파스타 매일 아침 자가제면하는 수제 생면입니다.
저
계란 노른자와 함께 소량의 생크림 들어가고요. 치즈의 짭짤한 풍미로 간을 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크림 파스타보다는 염도가 높은 편입니다. 저희가 따로 소금간 없이 파스타 준비해드리고 있습니다.
염도 높은 거 좋지.
짠가 보네.
네, 지금 뿌려드린 치즈 이태리 양자 치즈인 페코리노 치즈고요.
졸라.
짭조름하고 꼬릿한 향 특징입니다. 마무리로 스파이시하게 통후추 올려 준비해드릴게요.
와우. 와. 어? 다른 음식 양보할 수 없다.
오이피칸.
치즈 맛은 뭐
나도 뭐 자기 벌이 되고 뭐 하니까 걱정은 없네.
생각보다는 덜 짜다. 짜긴 짠데.
실례했습니다. 봉골레 파스타 라구
니 젊을 때 아이가. <laughs> 니 지금 나이에 쥐뿔도 없이 결혼한다 생각해봐라.
봉골레는 제철인 홍가리비와 바지락 곁들였고요. 마무리로 유자 콩피가 들어간 한번 버무려 드시면 됩니다.
네.
고추 잡히네.
약간
음,
약간 알단테도 이렇게 이런 면으로 해야 맛있네. 집에 얇, 얇은 겉면으로 하니까 덜 익은 느낌 나잖아.
면에 전문만 많이 나네. 봉골레? 이번에는 추가를 싸서 먹어. 와, 맛있다. 맛있네.
음, 상큼한 맛이 나네.
레몬 제스트 맛.
식감 잘, 이건 면 식감이 잘 느껴져서.
이도 괜찮고. 아, 색다른 맛이네.
이거? 이거 한번 먹어보자. 익었나?
어?
이 나갔다 해라 먹겠네 되겠다.
아, 색깔이 좀 씹었다.
임플란트 이제 새로 해야 된다 해가.
말은 해야 되겠다. 먹은 건 먹는 거. 아, 이것도 라구도 괜찮긴 하네.
어, 괜찮더라. 안 느끼하고
면도 면도 이게
다, 다 맛있는데.
다 맛있네.
음, 파스타만 해가지고 예선 통과하네.
아, 어, 어.
음.
천재, 천재.
걔 그 메뉴가 어, 그 메뉴가 삼만 원이야.
내가 그거 몇 번 해봤, 해먹었다. 어.
어, 나 들었다, 그거.
아니, 정확하게는, 정확하게는 그 메뉴가 저희 파는 메뉴는 아닌데, 단골들한테만 서비스로 줬던 메뉴인데, 그거는 자기만 온전히 해야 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가격을 그래 잡았대.
집에서 해봤어?
어나마 해봤는데, 식감이 엄청 특이하다.
괜찮아?
완전.
일단 근데, 기본적으로 알단테를 좋아해야 돼. 그 덜 익은 그런 느낌 좋아해야 되는데,
나 이 정도가 딱 적당하다.
난 좋아한다.
음.
아, 이거보다 더해?
더 하면 알, 알단테 초밥 알단테.
이거는, 이거는 알덴테 식감이라고 볼 수 없지. 심지어 약간 그런, 그러니까 덜 익은 있어야지.
그래, 꺼덕꺼덕한 게 씹혀야지.
파스타 세 개 다 돼. 아, 이거 더 있나?
근데 내가 보니까 그냥 일반 봉골레는 그렇게 할 때 레몬 좀 더 넣어주면, 음.
레몬 하고 드라이 드라이
어, 느끼한 맛도 잡아주고 맞지?
근데,
이거 이거 유자 뭐 했다 맞지?
어, 이건 유자다. 레몬에 유자다, 유자다. 이 면, 난 이 면이 엄청 괜찮아.
나도 집에서 요새 일주일에 한 번 정도밖에 술 안 먹어.
라구 소스 괜찮아.
많이 줄었다.
아니, 이, 이 라구 소스는 그 육식면에 보면 갈비라고 있어.
음, 갈비라고
그 비슷하게 나와. 그 고기살이 갈비살이야. 그러니까 육향이 더 세. 다른 라구보다. 하는 게 즐거워야 돼, 본인이. 어. 단지 먹는 것만 즐거워서 되는 게 아니고, 어, 그 하는 그 자체에
성취감도 있고 해.
해주는 거에 대해 가족들한테 해주는 아 해주는 거 그러니까.
대해서, 그러니까, 아니, 먹는 거는 다 좋아하잖아. 근데, 어, 그냥 해주는 거 아니더라도 내가 먹기 위해서라도 그래서 과,
아 근데 내가 먹으려고 그렇게는 안 먹을 것 같다. 내가 혼자 먹으려고 그렇게 못 먹어.
그러니까 그런 것 떠나서 그냥 그 과정이 재밌다 해야 뭐 하는 것 같아.
나 어젯밤에 파스타 해먹었다, 집에서.
난, 나 요즘 엄청 해먹지.
어때?
아니, 그거 해봐.
나는 아까도 말했지만 파스타는 가성비가
그, 게 파스타. 그, 히든 천재.
아, 천재.
가성비라기보다
히든 천재.
대신 이제 일 인분은 안 되고 이 인분 이상 해야 되는데,
노력 대 노력비가 돼.
나 혼자 이 분 이상 먹는다.
근데 파스타가 엄청 엄청 힘든 그런 음식은 아니네.
이 인분 해가지고 삼 분만 딱 끓여줘. 엄청 따, 빳빳하잖아.
레드와인 어떤 거 준비해드릴까요?
노력비가.
빳, 딱딱하잖아.
어,
그- 그대로 이제 밀폐 용기에 넣어서 한 십 분 정도 놔두면
어.
한 잔은
돼.
네.
잔열로 익히면 돼.
네, 레드와인은 이태리 원산지의 꼴리모로 와인 준비했고요.
네.
중남부 쪽 지역인 아브루쪼라고 하는 지역의 몬테풀치아노 품종 와인 서브해드리겠습니다.
예. 어, 전체적으로. 어, 근데 식감 신기하다.
면식감 이게 제일 좋네.
뭐 하나 더 시킬까?
하나 더?
괜찮나?
어, 스파게티 하나 더 먹, 먹어보지.
간단한 거라도. 처음에 이 컨셉 자체는 오픈 당시에는 참숯 창작 요리가 주였는데
했는데 깔끔하다.
향, 향부터가 좋다.
깔끔하지?
이거랑 비슷하지, 약간.
어?
이거랑 비슷하지 않나?
아니 바디감이 틀린 것 같은데 한번 먹어봐봐라. 바디감이 쓰면서 깔끔한 것 같아.
이게 나은데. <laughs>
남은 소스 빵 찍어 먹는 거.
아,
유럽에, 유럽 쪽 서구권 애들은 뭐 엄- 당연시 하는 건데, 음, 담백한
닦아 먹는 거야.
우리 밥 비벼 먹은 거랑 똑같잖아.
거.
관자소스.
그래, 남은 거.
볶음밥에 먹는 거랑 똑같은 거네.
그래.
그러니까 기존의 오일 파스타랑 약간 다른 느낌이라서 좋은 것 같아.
유통기한 한 사 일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 그래서 근데 냉동 보관해도 되는데 냉동 들어가면 맛이 좀 떨어지긴 하겠지만 난 만들까도 생각해.
아, 냉, 그래.
기계만 기계만 사면 된다.
집에, 집에 이게 있어야
이거만 있으면 돼. 이거만.
기계만 사면 된다.
이거만 있으면 돼.
치대는 거 있어야 다.
어, 치대는 것만 있으면 돼. 그리고 이제 말리면 돼.
아니, 이거야 있고.
도톰한 면은
칼로 도삭면처럼 이렇게.
앞에 티 바꾸면 된다.
음, 음,
노즐 같은 거.
라면 한 찬 해 먹을 때는 생면 사가지고 냉동 건져놓고
음.
양이 안 나온다.
아우, 저 옛날, 예전에도 말해준 것 같은데 라면 한 번 하면 진짜 사 킬로그램 꼬아봐야 진짜 뭐 오 인분 나오나?
그러니까 요만큼 어, 어.
와,
어, 약간 아쉽네. 트러플 오일이라서.
배부르다.
알이 살아있네. 이거, 이거 원래 그거 탁탁 쳐가지고 뒤집어서 안 뜯고.
음, 이 향이 무슨 향이지?
향은 트러플이지.
그래 그렇고 맛있네.
이 씹히는 건 뭐야?
아, 잘한다.
맛있네. 맛있다. 식감이 식감이 되게 좋다.
풍미가 있고 안에 식감이 있으니까 특이하네.
오, 이것도 맛있네.
후추가 맛있네, 후추가. 후추가.
어, 고추가 맛있네.
이거 먹어보고 싶었는데. 뿔소라 해모파.
이따가 내가 먹어본 리조또랑 좀 다르다.
그러니까 걔도 리조또 좀 잘하는 것 같더라고.
아, 좀 잘해.
일등하네, 일등하네.
걔가 원래 리조또 잘해.
어. 걔가 하여튼 그 얘기 하더라고. 밥도 al dente로 해야 된다고, 리조또는. 뭐 이런 느낌이겠지, 아무래도.
아, 이거 집에서 한번 해봐야 돼.
그냥 생쌀에서 시작하면 되지.
어,
시작해서 잘 끊는 게 중요한 것 같아.
맞아.
음.
이거 지금 먹어가며 <laughs> 한번 돌려가며 먹어가며 하면 되지.
어, 그래야 되지, 뭐.
금방 그런데 만테카레가 중요하다.
색깔은.
집에서 안 된다, 어차피.
향이 참숯 향이 날까?
터치하면 되지.
아, 참숯향은 안 나지.
<laughs> 이거 참숯 향이 나는 건데.
아니, 토치는 해보니까 그냥 토치 향이 나.
솔직히 말고 그냥 그냥 침, 침이 나오거든.
토치 향이 나, 토치.
침 해가 그냥 입으면 된다.
음. 음. 그래서 그런가 에스프레소 바를 가보니 몇 번 가봤어.
네, 옛날에 에스프레소 먼저 사람들이 얼마나 비웃었노.
다른 데는. 그러니까 이게 적응이 돼야 돼.
좀 더 강한 스타일 적응이지.
아, 근데 세긴 세.
세긴 센데, 그러니까
세긴 세다.
이게
좀 더 다르게 느껴진다 해야 되나?
극강의 고소함을 먼저 느끼면 이 씁쓸함이 고소함한테 묻혀서 이 약간 뭐라 해야 되나 몸에 이 도파민 같은 게 확 나.
카페인 엄청 잘 받, 잘 받거든.
아, 맞네, 맞네.
카페인 많이 먹으면 잠 못 자.
아, 맞네. 그런 사람 안 된다.
그런
어.
나도 그렇다.
사람들은 한 잔 먹고 스톱 해야 되는데 좀 아쉽다 이거지.
잘 잡았.
딱 너무 몇 모금에 끝나버리니까.
하지만 잠에, 밤에 잠은 안 오고. 잠이 안 오는 것보다 피곤.
근데 그, 그것도 상관없는 사람도 있잖아.
나는 상관이 없어.
어, 그런 사람들은
나, 나 근데 피곤하더라.
나는 무관하다.
몸은 피곤한데 정신은
약, 약발 안 받고
그래, 그런 거 있다.
깨있어.
어, 그런 카페인 안
나, 내가 그래.
와, 어.
받고.
머릿속은 말짱한데 몸은 피곤한데 자고는 싶은데 눈은 감고 시간은 안
어, 몸 잠이 안 와.
전혀 그렇지 않아.
가고.
하루에 아메리카노를 한 대여섯 잔씩 먹는데 뭐.
부럽다.
요새도 먹나?
한 네 잔, 최소한 네 잔씩 먹는데.
엉덩이는 괜찮나?
음.
어, 뭐 나갈 때, 나갈 때 제일 고민이.
맞아, 맞아.
대학생 때? 그럴 때 한창
한 고, 고맘때쯤.
형 요새 어디 운동할 때 만나? 그 얼굴
삼분의 일, 삼분의 이. 와, 근데 나 진짜.
그렇지 않아.
여기, 여기 송정.
거기가 성공이야.
송정 들어오는 길. 저 송정 해변.
여기가
야, 사진 어떻게 찍어야 되더라?
의외로 있네.
세로도 있네요.
야, 머리
티 익스프레스 좋아해.
티익스프레스도 무섭잖아.
티 익스프레스는 잘 타.
그냥 결이 다르다.
어.
여기 다른가? 약간 이거는 그냥 그냥 높다 약간 이런 느낌이고.
근데 요거 조금 깔아놨는데.
어?
올라가니까 깔아놨는데.
좀 있으면 터지겠지 뭐.
느낌이.
언젠가 터지겠지 뭐.
<laughs>
어, 금났다, 금, 금 같다 이거.
어, 저 좀 약간 좀 옮긴다.
금 같다 이거.
순수 그게 있네.
아, 아 맞네.
야, 순수악인데. <laughs>
내 옛날에 왔을 때 여기까지밖에 없었다.
아, 그래?
어, 근데 이거 이었네 보니까.
얼마, 몇 달 전에.
와, 이
오. 무서워, 무서워.
저 멀리 봐라, 멀리 봐라.
무서워.
어, 봐, 봐야지.
포항에 가면 니 그거 가봤나?
아, 무서워, 무서워.
포항에 가면 막 이렇게 가봤나?
봤다, 가봤다.
어, 무서워.
무섭더라.
그것도 약간 무섭디. 나도 가봤거든.
아니, 그거는 그냥 무섭, 무섭다.
<laughs> 석진이 다음에 포항에 그거
어, 너무.
무서워, 무서워.
가봐봐.
야, 이 밑에 보고 보니까 무섭다.
이야, 무서워, 무서워.
저 정도 돼야지. 초딩에.
눈 좀 뜨라. 야, 좀 웃긴다. 저기 눈 떠라고.
이거, 이거. 이거 맞지?
음.
욱이 아이가? 그 욱인 것 같은데. 저가 욱이 같은데. 이거 욱이랑
음, 비슷한 것 같은데.
날씨가 좋아서 좋네. 맞지?
음.
가서 가면 할 게 없어가지고.
음.
아, 오늘은 그래 좀 덜, 덜 춥네.
응, 잘 춥네.